비켜, 내가 먼저 할 거야. <laughs> 귀여워. 아니, 얘 집어넣어.
귀여워. 맞다.
개웃기네.
사람 오자마자 이거 싹 숨기는 거 되게 웃기다.
아까 엄마가 절 때 너 창피해서 이러는 거 아니야?
어때? 그것도 눈인데 쿠츠키 눈이잖아.
맞아.
나 초라해, 나.
<laughs> 다 모여, 다 모여.
빨리빨리 돼.
맛있게 먹겠습니다.
절대 그냥 먹지 않아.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진짜?
왜 보틀?
일찍 와야 보틀이 있다니까.
쿠키 하나만 할까 일단?
하나 먹어.
야, 이거 봐봐. 개 귀여워, 미쳤나봐. 아, 개 귀여워.
귀여워. 아, 귀여워. 또 개 귀여워. 포카. 그냥 음료도 다 빨갛게 예쁘다.
그니까.
여기다 이게 넣는 게 국룰이야. <laughs> 진짜 귀여워. 이거 조심해주세요.
야, 빨대 사용 괜찮아? 다 같이?
그냥 먹어.
그래.
너네 그거 안 걸렸지?
어.
이거는 레몬 맛.
아까워서
내 취향.
레몬 맛이 강함. 이거 완전 소다 맛. 맛있는데 이거?
미카 귀엽다.
아, 너무 신데?
아, 맛있다.
한 번에 안 나오는 아들. 찌뿌찌뿌 형의 취향. 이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 몇 명이나 풀 수 있을런지.
얘가 풀고 우리가 세비자.
얘도 못 푼다니까?
딸기우유 맛있.
근데 너무 어려운 게 저는 이런 거 아예 몰라요.
응. 응. 도라에몽 같은.
어.
엥?
뭐지? 나 막혔는데?
검색창 지금 갈기고 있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유성대 노래 검색하고 있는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강시. 이거 개 귀여워. 어? 이거 시노부 아니야?
이 아니야? 근데 우리 애 너무 잘생기지 않았어?
그니까. 미노이야.
나의 아기 강동원.
이거 약간 그 해수욕장 가면 파는 음료수 맛?
아니, 안 좋은데. 너무 많이 느낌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예쁘다.
생각나는 되게 사고 있던데.
와, 나 너무 예쁜데?
근데 너무 귀여워. 신기한 상판에는 커플도 파고 있고. 얼음, 아니, 동영상 두 개인가 모르겠고. 아, 아, 너무 귀여운데, 이거? 이거 봐.
<laughs> 이거 봐.
자, 일단 의상 한번 갑시다.
아, 유주로 귀엽네.
근데 솔직히 황도참배 너무 예쁘거든?
어.
레오를 한번 할까?
<laughs> 아, 진짜 예쁘다.
<laughs> 뭔가 10연 딱
아니. 일단 스킬 스카우트 해야지.
없는데? <laughs>
이게
어?
나 이거
뭐야?
뭐냐? 너 다 돌렸냐?
맨날 맨날에
이거 왜, 이거 모아야지.
나 이거 3000장 넘게 있는데.
치아키가 나왔네. 오늘 생일이니까 좋은 기운을 주는 걸로 바라면서.
일성이에. 그렇네, 그렇네. 오늘 아니고 내일이에요.
아, 네.
조금 뜨겠다. 이제 뜬다.
마지막에 나.
이제 뜬다.
꼭 갈리는데?
진짜 뜬다.
여기까지만 하자고.
괜찮아. 성당 가면 다이아 많아.
그냥 50원 무조건 뜬다니까? 자, 봐봐.
어?
아, 또만큼 똠양꿍이네.
아.
나 근데 난 <laughs> 나네. 마음만 아파 또.
자, 수고하셨습니다.
맞을 것 같아. 아, 저 큰일 나나?
절대 안 맞아.
그러니까 머리가 좀 작아 보인다?
이거 완전 우리 애기 건데. 이거 몸이, 이거 봐봐. 몸이 너무 작아.
이게 15cm?
어. 여기 얘 머리가 들어갈까?
야, 나 지금 나도 엄청 구겨놓고 있어.
이게 뭐죠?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내 여기 안 잠겨.
왜 안 잠기는 거야?
얼굴이 너무 커서.
얼굴이 너무 커.
아.
눈 막고 귀 막자.
꼬랑지. 아, 귀여워. 오.
여기 앉아.
잠깐 앉아, 앉아. 아, 히어로 얼굴을 부시려고?
단갈합니다.
우리들의 뽀사진 히어로. 잘 먹겠습니다.
주세요. 입술 먹어야지.
<laughs> 들었어?
키갈하고 먹어.
<laughs> 나 키가래.
핥아 먹을 거야.
나 정수리 먹어야지.
정수리? 맛있겠다.
맛있다.
어때? 치아키 정수리 무슨 맛이야?
진짜 입에 있는 모든 수분을 뺏어가는 맛이다. 삼자 뽀뽀.
아, 나 현타 올라.
야, 이게 맞냐?
미카 근데 왜 이렇게 쿠치키 누이만 해 보이지?
근데 너무 쪼만하지 않아?
야, 이거랑 별 차이 없어, 크기가.
미카가 유독 이렇게 작은 것 같다.
그치?
안 그래도 캐릭터상 작은데
오트가 키탄.
아, 야!
여기까지 작아.
야, 우리 얘 180 조금 안 돼.
어, 180 조금 안 돼.
야, 그럼 토리 누이는 얼마 내야 된다는 거야? 아, 근데 이거 벗고 입히기 너무 힘들긴 해.
그치? 내 건 진짜 편해.
야, 여기 만져봐. 딱딱해. 여기까지 다 차 있다는 거야.
야, 진짜 땡땡해.
나 여기 힘줘서 넣었어.
와, <gasps> 너무 귀엽다.
존나 귀여워.
귀여워. 이런 것도 팔았어?
아, 이거 입힌 거 아닐까?
아, 이거 추억만 줘.
이건 뭐야? 어, 반지다.
응.
그러니까 한 번만 더 해볼게. 쉬니까.
오, 씨.
가지?
응. 일단 딴 데 돌다 오지 뭐.
오늘 안 열 것 같은데.
응, 온갖 애니가 있는.
복수하면서 막 뒤집어.
혹시나 하니.
없네. 없어. 여기 대체 몇 번을 오는 거야?
아, 이게 그거구나.
아, 니토탄. 귀여워.
헐.
이거 호케 개귀여움.
실물 처음 봤어. 뭐야, H50 있잖아, 여기.
냐오.
야, 근데 여기 누가 큐비하고 알칼 다 싹쓸이를 갔어.
응. 어? 진짜? 이건 뭐지, 근데? 발키리? 이거 뭐야?
어? 뭐야?
컨셉 담요래.
안 될 것 같아.
그래 있네.
우리 희망이 꺼졌어.
2호점 가보자.
가격이 안 써있어. 나 이런 거 사고 싶은데. 어?
진짜 다 주긴 했나 봐. 왜? 너 뭐 봤어?
조조다.
어, 조조 자꾸 이거 보라고 하는데.
귀여워. 아, 진짜 꼭 제발 봐주세요. 보고 나랑 얘기하자.
아니, 근데 1화 봤는데 너무
그건 인정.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인정이야?
어. 무슨 말 할지 아니까. 귀여워. 헉, 이거 진짜 귀엽다. 귀여워.
아, 대체 어느 부분에서 귀여워야 하는 그림체야?
귀여워. 귀엽잖아. 아니, 보다면 귀엽다니까.
귀여운 게 확실해?
귀여워. 장르 개그.
개그 확실해?
어, 개그야. 개웃겨.
아니던데?
아유, 확실해. 너무 확실해. 개웃기거든. 이게 맞다니까.
어이씨.
에이, 자식이.
어이씨.
에이씨.
배지 있어.
배지는 근데. 어, 2,000원?
약간 랜덤 할 거 없으면 이거나 할까?
아, 근데 개 작은데?
다시 일어나, 일어나.
얘는 어, 찐따키 있어.
하나타가 없잖아.
야, 애초에 이거밖에 없어.
그래? 거기 찐따키 없어?
아, 이거 하지면 진짜 예쁘다.
사오로인가?
와, 요정이다, 요정. 하지메가 동생이 많은 이유를.
왜? 왜?
아니, 애를 낳았는데 첫째가 하지메야. 그럼 나 같으면 또 낳는데.
계속 날라고?
어.
시부렁. 가차냐고. 아니, 다 안 열면 어떡하자는 거지? <laughs>
너 내 얼굴 보고 웃었지?
무서워. 간다? 떴어.
오케이.
아.
이발. 야, 오케이 누르고 다시 할까? 아니면 10연속 할까?
당연히 10연속이지.
야, 무지개.
어!
야, 너 에투지 아니야?
아, 씨발, 꼬지야.
아.
나 안 나오면 나 사랑한다, 진짜. 무지개입니다.
아니.
아, H, 아. 어?
아,
야, 에바다니.
몇 개를 주는겨? 짜증나.
야, 나 70연에서 5성 하나 나왔다. 아니, 전 카드가 너무.
어? 이거 왜 이렇게 잘 또 얘?
아, 야, 코즈야, 또.
아, 코즈네.
나 이제 못해. 다이아 부족해서. 이거 일단 2개 남았고.